안녕하세요. 매일 주식 사는 남자 밀래입니다. 오늘도 주식 한번 사볼게요. 오늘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오일이고요. 어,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십만 원 주식 사보겠습니다. 하지만 근데 오늘 십만 원을 살 수가 없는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환전을 어제 했어요. 다행히 오늘 환율이 노-, 올라가서 어제 환전한 게 정말 다행이었는데, 어, 그 결과 이제 제가 어, 자기 전에, 어, STAG 주식 가격을 봤는데 너무 매력적인 가격이에요. 이건 무조건 사야겠다 해서 조금 더 낮게 STAG를 걸어놓고 잤는데, 어, 구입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제 가격에서 이 STAG 이십칠 점 사일 달러를 뺀 육십 달러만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이십칠 점 사일 달러에 구매했어요. 참 오늘 벌써 삼 점 이삼, 이오 퍼센트 올랐죠. 어제 매력적인 가격에 이 한 주를 샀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육십 달러를 한번 사볼게요. 육십 달러면 현재 시장을 한번 보면 만스닥이 어제 깨져서 지금 오늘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는 추세네요. 이제 거의 오늘 회복은 다 됐고 다우존스가 오늘 조금 오르는 추세고요. 에스피 오백도 오르는 추세입니다. 이제 다시 상승장으로 돌아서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 육십 달러 어떤 거 사면 좋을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와, 에이엠디는 제가 이거 사고 나서 왜 이렇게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에이엠디를 하나 더 사야 되나? 아크 이티에프가 좋다고 해서 요것도 한번 사는 걸 좀 생각해 보고 있는데 가격이 지금 최상단에 있어서 아, 요게 사도 되는 가격인지 모르겠어요. 참 별걸 다 걱정하죠. 음. 그리고 육십 달러면 리얼티 인컴 이것도 리츠 주고요. 배당도 상당히 잘 주고 임대 수임료도 지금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잘 받고 있다고 하고요. 어, 지금 사 점 육오 퍼센트의 배당률이네요. 그래서 총 일 년에 이 점 팔, 이 점 팔 달러, 주당 이 점 팔 달러를 주고요. 어, 코카콜라 사 점 사공, 제가 산 평균 가격이 사, 사, 사십오 점 구구 달러니까 어, 요거를 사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게 또 고배당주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십만 원씩 사는 건 배당주 위주로 좀 살려는 경향도 있어요. 기술주를 사면서 또 배당도 받을 수 있으면 좋지만 기술주들은 배당을 안 주고 거의 투자를 하기 때문에 어, 저는 배당주 위주로 사기 때문에 코카콜라가 지금 매력적인 가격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코카콜라를 사면 뭐 십육, 십오 달러 정도가 남는데 여기에 제가 씨씨엘? 크루즈 지금 질릴까요? 그러면 엘아이티 이 리튬 이티에프도 이제 계속 떨어지고 있는 추세라면 어, 괜찮은 가격인 것 같은데, 음, 장 초반 시작해서 계속 오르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은 코카콜라, 제가 코카콜라를 좀 평단을 낮춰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배당받는 걸로. 그래서 코카콜라가, 코카콜라도 배당이 삼 점 육구 퍼센트고요. 지금 그러면 코카콜라 한 주 더 살게요. 핸드폰으로 구매 중입니다. 얼마야? 사십사 점 사 달러. 사삼 체결됐어요. 그러면 지금 십오 달러, 십오 점 몇 달러 정도 살 수 있으면 사는 게 좋은데 지금 십오 달러로 살 수 있는 게 없, 제가 이제 포트 짠 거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사고 싶은 거 지금 모아놓은 거에는 십오 달러가 없네요. 이렇게 약간 저렴한 주식도 추천해 주시면 제가 다음에 사는 걸 고려해 볼게요. 지금 씨씨엘도 십육 달러고 십오 점 오에 살 수 있죠? 그럼 제가 이 씨씨엘을 십오 점 오일에 걸어놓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사면은, 어, 괜찮게 산 거고, 아니면은 내일 제가 모아서, 어, 사보도록 할게요. 내일 요 십육 달러도 같이 모아서 한 그러면 구십 몇 달러 정도, 구십, 한 오 달러, 팔 달러의 주식을 살 수 있으니까 내일 그러면, 내일 그러면 구십팔 달러, 구십팔 달러 괜찮은 주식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그거 사보도록 하, 하고, 하고요. 아니면 퀄컴, 퀄컴을 내일 또 구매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퀄컴이 평단가가 육십육, 아니 팔십팔 점 육구이기 때문에 오늘 많이 안 오르면 요거 하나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. 아니면 스타벅스. 그래서 스타벅스 많이 떨어져서 내일 스타벅스도 구매하면 좋을 것 같네요. 일단 오늘은 제가 씨씨엘, 씨씨엘을 걸어놓고, 요 카니발은 지금, 지금 경, 상황이 되게 안 좋긴 한데요. 십오 점, 십오 점 오공 달러, 십오 점 오에 딱 걸어놓겠습니다. 한 주. 그래서 만약에 사지면 내일 또 공유를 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 하나 추가한 거는 코카콜라. 제가 코카콜라를 오늘 한 주 샀고요. 사십사 점 사삼에 한 주 샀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, 어, 코카콜라 한 주, 어, 구입했고요. 그래서 아마 평균 단가가 좀 내려갔죠. 음, 사십오 점 이일로 좀 내려갔습니다. 제가 첫날 사십오 점 구구로 했는데 이렇게 평, 좀 하락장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에서 조금씩 이제 가격을 낮추는, 어, 이런 구매를 해서, 어, 연말에 그리고 내년에 어, 배당을 많이 받는 포트폴리오가 되면 좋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에이엠디가 더 올랐으면 좋겠네요. 얘는 배당주도 아닌데 그냥 제가 담아본 주식인데 저의 마음을 아프게 하네요. 이상 오늘 유월 이십오일 한 주, 아니 유월 이십오일 십만 원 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